우리 반 친구들의 이야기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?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기 위해서 먼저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한데요. 어떻게 주제를 선정해야 할까요? 예가 될 수 있는 뉴스 기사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뉴스 기사 속 막대 그래프를 살펴볼까요? 초등학생 장래희망 설문 순위를 보면 총 100명 중 20명이 연예인을 장래희망이라고 대답했네요. 가장 좋아하는 라면, 가장 좋아하는 과자와 같은 주제는 어떨까요? 친구들이 무엇을 가장 좋아하는지도 좋은 주제가 될 수 있어요. 주제가 선정되면 자료조사표를 바탕으로 친구들을 밀착 취재합니다. 친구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기회가 되겠죠? 조사한 내용을 친구와 함께 자료조사표에 정리하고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 볼까요?